안녕하세요. <laughs> 어서 오십시오. 들어오세요. 네, 오늘 여기는 저희 집입니다. 오늘 해니크 홈투어를 구석구석 소개해드릴게요. 한번 같이 보시죠. 네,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장소는 거실입니다. 먼저 넓게 보면 키 컬러는 옐로우로 잡았어요. 옐로우랑 너무 화이트스럽지 않은 톤 다운된 아이보리로 잡았고, 우리 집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통통 튀는 이미지였으면 좋겠어서 옐로우로 잡았어요. 그래서 하일리힐즈라는 곳에서 약 20만 원대의 액자를 두 개 이렇게 걸어줬습니다. 제 방에 있는 그림을 걸었었는데 좀 어두워 보이더라고요, 집이. 그래서 좀 밝은 톤의 액자 두 개를 걸어줬어요. 요즘 트렌드가 이렇게 세로나 가로로 두 개 정도 거는 액자가 트렌드더라고요. 그리고 중국산 헤어배송이긴 한데 네이버 쇼핑에서 이렇게 쿠션. 이게 환승연애에서도 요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더 감정이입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파가 구름 소파라고 까사미아의 깜포 소파예요. 그래서 깜포 소파 3인용에 이렇게 다리까지 펼칠 수 있는 소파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퇴근하고 씻지 않고 오자마자 우선 여기에 들어눕습니다. 그래서 들어누워가지고 노래도 듣고 TV도 보다가 어렵게 몸을 일으켜서 씻으러 가요. 약간 저의 애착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조명을 여기 테이블 위에 뒀고요. 이 테이블도 이태리 강화유리로 만든 테이블이에요. 너무 따뜻한 느낌만 주고 싶진 않아가지고 스테인리스나 그리고 유리 소재를 적절하게 섞어 보았습니다. 여기 밑에 카펫은 얼룩이 좀 있는데 우리 머랭이가 가끔 실수를 하는데 그 페토라는 그 브랜드 몰에서 산 러그입니다. 이 러그는 오줌을 빨리 닦으면 나름의 방수가 돼요. 근데 싼데 또 싸더라고요. 그게 문제이긴 하지만. 그리고 요 페토에서 산 계단, 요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또 사랑하는 조명, 루이스 폴센의 조명입니다. 색감이나 온도는 제가 조절해서 조명을 넣은 거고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 루이스폴센 조명이에요. 이 조명도 제가 애정하는 조명입니다. 저는 거실에는 암막은 굳이 암막 커튼을 설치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거실은 좀 밝게 빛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서 이 나비주름 커튼만 했고요. 그렇게 커튼을 걷고 생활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서 거실에는 나비주름 커튼만 뒀다. 그치, 아가? 아이고, 피곤해. 제가 아주 자주 보는 TV입니다. 이건 삼성 TV인데 약간 액자처럼 보이는 갤러리 TV라고 해요. 그래서 그림을 바꿔서 컬렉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서 보면 액자를 걸어놨나 싶은데 TV입니다. 이 TV를 좋아하고 만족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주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방에서 가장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베르판 조명이에요. 이 베르판 조명은 달 조명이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조립을 해서 본인의 그 조명 온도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더럽지만 <laughs> 활용도 있게 제가 자주 먹는 섭취제라고 하나요? 그래서 아침에는 붓기를 빼려고 이 호박 스틱을 아침에 하나 쪽쪽 빨면서 일어나고요. 그리고 또 붓기 조절이 되는데 이거는 맛있어서 파인애플 주스 같아가지고 물에 타먹고, 이거는 저의 데일리 아미노맥스라고 활력을 주는 아미노맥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테이블은 저는 약간 옐로우랑 따뜻한 느낌? 그리고 뭐 스테인리스 유리 이거를 좀 적절하게 배합을 하고 싶었거든요. 요 아래에 우드로 되어 있어요. 우드로 되어 있고 약간 아이보리 컬러의 식탁이 좀 따뜻해 보여가지고 가족들이 놀러 올 때나 친구들이 놀러 올 때 따뜻한 식탁 위에서 따뜻한 밥 한 끼를 먹고 싶어가지고 이 친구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가 있고요. 이쪽은 팬트리 같지만 냉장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 다 냉장고로 팬트리가 짜여져 있습니다. 이거는 옵션이었어요. 이 아파트 옵션이었고, 냉장고를 보여드리면 먼저 저는 1일 1팩을 하거든요. 팩을 이마만큼 차갑게 넣어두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나랑드 사이다 진짜 좋아해요. 약간 나랑드 사이다 없으면 불안한 거 있죠. <laughs> 그래서 나랑드 사이다 넣어놓는 편이고, 요 야쿠르트를 한 달에 20개씩 받아 먹습니다. 저는 냉장고를 꽉꽉 채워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붓기 가라앉히려고 먹는 뭔가 호박즙도 여기 넉넉하게 사실 들어가 있고, 제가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도라지 배즙, I love 즙. 요 야쿠르트도 되게 좋아하는데 장 피부 케어 야쿠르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 안에 이렇게 알약이 있습니다. 한 번에 마시면 알약까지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이게 바쁠 때는 갖고 나갑니다, 아침에. 그래서 야쿠르트 좋아하는 편이에요. 뭐 주방은 넘어갈게요. <laughs> 다음은 제 침실 소개를 할게요. 침실도 좀 따뜻한 느낌을 많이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따뜻한 컬러에 따뜻한 온도감을 가진 조명으로 좀 꾸며봤습니다. 잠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좀 침대를 고민 고민해서 골랐습니다. 그 젤몬이라는 시몬스 매트릭스를 골랐고요. 저의 체형이나 그 바람에 가장 잘 맞는 매트릭스여가지고 적당히 푹신하고 적당히 하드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적당한 정도의 쿠션감이어가지고 젤몬이라는 매트릭스랑 그리고 이 프레임을 골랐습니다. 제가 좀 시그니처 컬러로 잡은 컬러랑 너무 찰떡이어가지고 그래서 요 매트릭스랑 요 프레임을 골랐어요. 이거는 요즘 날씨가 추워져서 구스 이불을 꺼냈어요. 이게 사부작사부작 하는데 엄청 따뜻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불이고요. 이 침대는 제가 프레임이랑 매트릭스까지 1,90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요. 현대카드로 결제하고 뭐 이렇게 할인을 되게 많이 받아서 할인은 한 300, 400만 원 할인을 받은 것 같아요. 야무지게 구매를 했는데 이거는 거의 혼수거든요. 자취가 아니라 혼수예요. 그래서 저는 결혼할 때 가져갈 거예요. 침실의 디자인은 뭐 이럴 거다. 미래 남편에게 말해드립니다. 제가 사실 콘텐츠 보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밖에서 TV도 많이 본다고 했는데 여기 안에서 이것도 되게 많이 보거든요. 이렇게 넷플릭스, 디즈니, 웨이브, 티빙, 왓챠 다 있습니다. 환승연애 완전 몰입러거든요. 인증. 17화 마지막에 <laughs> 이어보기 다 봤거든요. I love hunger. 이것도 이렇게 보면 액자처럼 켜둘 수가 있어요. 꼭 집이 아니더라도 오피스나 어떤 공간에서 많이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세로 형태로 컨텐츠를 볼 때 릴스나 숏폼 있잖아요. 그럴 때도 너무 용이하게 볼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잘 산 템이고요. 그리고 이게 시몬스 매장을 갔는데 이렇게 데코가 돼 있어서 그대로 찍어가지고 직원한테 이 스탠드의 제품명이 뭐냐라고 물어봐서 구매한 모리스 장 스탠드입니다. 그래서 아까 베르판 조명처럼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이 디자인을 조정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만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에 따라서 돌리던지 일자로 만들던지 해가지고 저는 조금 더 화려한 게 좋아가지고 <laughs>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쪽에는 제가 침대에 돌아 누우면 바로 볼 수 있는 그림을 바닥에 내려뒀어요. 사실 이렇게 걸고 싶었는데 아직 못 걸고 있습니다. 우드로 작업한 작가님의 그림이고 뭔가 따뜻한 집을 표현하는 그림 같아가지고 여기 제 방에 뒀습니다. 거실에는 저희가 나비 커튼만 했거든요. 낮잠을 잘 때나 혹은 늦게까지 늦잠을 자고 싶을 때 암막 커튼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에는 100% 암막이 되는 암막과 나비주름 이렇게 두 개 이중 커튼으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햇빛을 쬐고 싶을 때는 그냥 이렇게 나비주름 커튼만 하고요. 햇빛을 가리고 싶을 때는 이렇게 암막 커튼으로 치고 있습니다. 제 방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있습니다. 아주 미니미니한 사이즈의 테라스예요. 요즘 아파트는 다 베란다 확장형으로 베란다가 없는데 저는 작은 공간이라도 나가 있는 베란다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거든요. 여기에 보면 옵션으로 이렇게 누가 달고 갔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물을 쏘는 게 있어요. 편하게 물을 먹여요. <laughs> 침대 맞은편에는 그 오브젝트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한 선반이 있습니다. 색감을 조립할 수 있어가지고 이 친구를 구매했고요. <laughs> 여기 저희 바디코 <laughs> 시그니처 니플 브라가 있는데 왕왕 보이실 거예요. 여기는 제가 엄청 자주 사용하는 액세서리랑 향수를 올려뒀고요. 그 밑에는 제가 가장 자주 드는 가방들을 옷방에서 꺼내서 여기다 뒀습니다. 이 협탁이 있어요. 이 침대가 생각보다 높아가지고 낮은 협탁은 잘 안 써서 높은 협탁으로 협탁을 뒀고요. 여기 위에는 제가 잠들기 전에 하는 아이템들이 올려져 있어요. 약간 제가 말씀드렸죠. 선 정리를 못한다고. 줄이 진짜 길어. 침대 위에서도 충전하면서 핸드폰을 할 수 있게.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블루투스 스피커. 이거는 제가 거의 한 3년째 쓰고 있는 무인양품 가습기입니다. 이거는 예전 집 집들이 할 때 친구들이 사줬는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여기는 저의 화장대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드라이를 하고 화장을 합니다. 여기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진짜 꿀템은 여기 밑에 있어요, 사실. 이 다이슨이 이런 아이템들이 진짜 많아요. 롤만 있는 게 아니고 이런 빗으로 생긴 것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보관이 어려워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꽂아둘 수 있는 아이템이 있습니다. 이거 네이버 쇼핑에서 폭풍 검색해서 샀거든요. 짜투리 공간에 보관할 수 있어요. 그 에어랩 놓을 수 있는 이 거치대는 진짜 강추입니다. 방 바로 맞은편에 보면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펌핑 치약, 펌핑 클렌징, <laughs> 펌핑 좋아합니다. 저 수건도 깔 맞추는 거 좋아해요. 수건도 이렇게 깔 맞춰서 접어놓는 편입니다. 네, 다음은 옷방입니다. 제가 가장 자주 드나드는 공간이기도 한데 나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알아볼 수 있는데 보면 여기 위에는 가디건을 걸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반팔티, 여기는 나름의 롱 원피스, 애착 원피스가 있거든요. 진짜 많이 입는 애착 원피스 구멍 났어요, 심지어. 그래서 여기는 롱 원피스를 두고 있고 여기는 겨울 점퍼를 걸어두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뭔가 조끼나 겨울 점퍼 패딩이 있고 이쪽은 짧은 원피스, 이쪽은 자켓. 이렇게 나름의 공식이 있습니다. 옷을 빨리 찾을 수 있게 해놨어요. 여기는 슬랙스나 정장 바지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조금 편안한 추리닝 바지 이렇게 걸어뒀습니다. 속옷은 여기에 <laughs> 이렇게 착착 정리를 해뒀어요. 그리고 그 와이어가 없는 브라는 여기 I love 에어 스윙 브라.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모자, 제가 좋아하는 모자들을 여기다가 올려놨어요. 제가 자주 사용하지 않는 가방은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저희 집은 화장실이 두 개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제 방에 있는 화장실이고 하나는 이제 만인의 화장실. <laughs> 사실 여기는 제가 쓰는 거 말고 정말 모두가 쓸 수 있는 욕실 아이템들을 두는 편입니다. 네, 오늘 제가 구석구석 소개해드리려고 노력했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인테리어나 그리고 가구 배치, 구도, 그리고 뭐 가구에 대한 정보가 좋은 정보가 되셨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답변 드릴게요. 그럼 우리는 다음 컨텐츠에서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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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